현대자동차 플래그십 준대형 세단 그랜저는 지난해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로 기록이 되면서 베스트셀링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그랜저의 판매 실적은 스포츠 유틸리티, SUV를 선호하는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도 여전히 세단의 잠재력이 높다라는 점을 보여준 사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랜저의 대항마로 불리던 기아 K8에게 있어서 어쩌면 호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같은 준대형 세단 기아 K8의 경우 올해 하반기 신차 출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최근 신형 K8로 추정되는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소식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해 말쯤부터 포착이 된 기아 K8 페이스리프트 테스트 차량의 디자인을 두고 누리꾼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이 오고 가고 있는 가운데 위장막에 가려진 테스트 차량의 디자인은 기존 출시된 기아 K8 디자인과 영락없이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 의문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위장막의 위치 그리고 위장막 사이로 보이는 차량의 디자인까지 모두 지금의 K8과 일치한 모습은 새로운 기아 K8을 기다리고 있는 소비자들에게는 실망감을 안겨다 주는 건 아닐까 우려스럽기도 한데요. 한편 포착된 K8 테스트 차량의 디자인은 범퍼 일체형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과 star cloud lighting이 적용되어 있으며 사이드 미러와 도어 손잡이가 각각 블랙 색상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현재 판매 중인 19인치 전면 가공 휠 사양과 입체감 있는 역삼각형의 리어 램프 디자인과 차량 내부에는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확인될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해당 테스트 차량이 과연 올해 하반기 출시를 앞둔 기아 K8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데, 해당 테스트 차량의 경우 신차 개발을 전담하는 현대자동차 그룹 남양연구소 차량이 아닌 같은 계열사에서 진행 중인 테스트 차량으로 차량 번호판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 P1 테스트 단계로 접어드는 시점부터는 기아 K8의 새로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구체적인 신차 테스트 단계는 확인할 수 없겠으나 올해 하반기 신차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조만간 새로운 모습으로 테스트를 나서는 신형 K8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최근에 출시한 쏘렌토, 카니발, K5 등 다양한 기아 신차에 적용되고 있는 새로운 패밀리룩 디자인인 스타맵 시그니처 디자인은 신형 K8에서도 적용이 되는 만큼 앞으로 새로워질 기아 K8을 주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과거 기아 K8의 경우 그랜저에는 없었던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먼저 선보이는 등 차별화된 기술력과 상품성을 선보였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K8 페이스리프트도 과거처럼 차별화된 상품성을 또다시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편 K8 하이브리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해 더 높은 밀도의 배터리 팩을 추가해 보다 뛰어난 연비를 보여줄 것으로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재미있고 유익한 자동차 소식은 유카포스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